안녕하세요. 김활란의 꿀템 꿀팁입니다. 오늘의 꿀템은 무엇일까요? 이번엔 쿨 톤인데요. 패션의 완성은 하이힐, 메이크업의 피날레는 저는 립이라고 생각해요. 이번 주제를 준비하면서 백 개? 백 개 더 한 것 같아요. 지금 손등 보시면 막 얼룩덜룩하죠? 아직도 이 컬러가 안 지워져 갖고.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컨텐츠 보시고 본인한테 딱 맞는 립스틱을 고르실 수만 있다면 백 개 아니라 천 개라도 제가 테스트를 해야죠. 그걸로 만족합니다. 네, 한번 쿨 톤 보러 가실까요? 제가 뽑은 이 쿨 톤 coral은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하시는 나스 볼레로 컬러예요. 나스 이 볼레로 립스틱은 제가 김선아 씨한테 정말 많이 쓰는, 애용하는 그런 립스틱이에요. 컬러 너무 예쁘죠? 화이트와 이 코랄 컬러가 섞여서 형광, 살짝 잘못 바르면 둥둥 떠 보이실 수도 있지만 피부톤 약간 살짝은 창백한 느낌? 뽀얀 느낌으로 가시면 이렇게 떠 보이지 않으세요. 베이스로 요거를 바르시고 요런 톤을 같이 바르시면 훨씬 더 예뻐 보일 수 있어요. 이게 믹스되면서 뭔가 톤을 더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콕 집어 로드템 첫 번째 쿨톤 코랄 컬러. 이니스프리 포근한 새빛이래요. 살짝 화이트가 가미된 형광 코랄이에요. 안정적인 느낌이긴 하지만 화이트기가 있어서 살짝 형광기가 도는, 이렇게 톤에 댔을 때 굉장히 청순한 느낌이 드는 그런 컬러라고 할 수 있죠. 음. 쿨톤 핑크 컬러. 요번에는 에스티 로더예요. 에스티 로더 퓨어 핑크 컬러 러브 스카이 하이 이백육십 번. 정혜영 씨가 또 쓰셔서 제가 모 화보 때 이걸 썼는데, 아, 정혜영 씨 너무 소녀같이 나왔잖아요. 너무너무 예뻤어요. 소녀소녀한 그런 컬러잖아요. 사실 우리나라 피부에 떠보일 수 있는 그런 핑크인데 정말 예쁘게 안착돼요. 어? 그리고 자세히 보면 굉장히 미세한 펄들이 있어서 광택감까지 주거든요. 그래서 조금 입술을 볼륨감 있게 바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베이비 핑크에 살짝 펄이 들어간 이 광택감까지 같이 가져가시면 효과가 더 있으실 것 같아요. 두 번째, 쿨톤 핑크 컬러. 에스쁘아의 노헤어 더스트 플로리드 필디. 짠! 화이트기가 잔뜩 들어간 딸기 우유 컬러. 딸기 우유에다가 생크림을 더 얹어갖고 막 믹스한 것 같은? 그리고 이렇게 여러 번 발랐을 때랑 한 번 발랐을 때랑 발색이 크게 차이가 나잖아요. 발색이 굉장히 좋고 쨍한 느낌, 고발색. 이 립스틱의 장점인 것 같아요.
꿀템 쿨톤 레드 컬러 입생로랑의 더 슬림 이십일 번. 김사랑 씨가 화보 때 많이 쓰셨는데 컬러 너무 예뻐요. 보이시죠? 발리는 느낌 보이세요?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데 매트해요. 뭔가 매트한데 입술에 무리가 안 가게 발릴 수 있는, 입에 촥 붙는 그런 매트 레드라고 할 수 있어요. 입생로랑 더 슬림 이십일 번. 세 번째 쿨톤 레드 컬러는 쓰리씨이의 루비 튜스데이 이백십오 번. 굉장히 크리미하게 보이는데 광택 일도 없어요. 컬러 너무 예쁘죠? 텍스처가 정말 매트하게 떨어져서 크리미한데 매트한 이 텍스처가 또 굉장히 매력적이고, 플럼기가 살짝 가미돼갖고 레드인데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제가 더 픽하게 됐어요. 여태까지 쿨톤 컬러를 한번 봤는데요. 이 쿨톤 코랄, 핑크, 레드 이 컬러를 뽑은 기준이 있어요. 저 나름의. 일단 쿨톤이기 때문에 좀 차가워야 돼요. 차가운데 형광 느낌이 살짝 돌고 무겁지 않고 발랄한 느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쿨톤들을 좀 찾아봤고, 약간 이 차가움들이 세련미를 조금 더해줄 수 있는 그런 쿨톤으로 한번 뽑아봤어요. 이 쿨톤을 잘만 쓰면 굉장히 어려 보일 수도 또 굉장히 세련되고 지적일 수도 있는 그런 컬러들이거든요. 오늘의 꿀팁은 입술 교정 메이크업입니다. 입술이 좀 얇거나 두껍거나 입술 교정하시면 밸런스가 아주 잘 맞으면서 완성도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 될 수 있거든요. 오늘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?